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션 황소윤이라고 합니다. 정말 어려운 말이라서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? <laughs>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까 뜻을 찾아보게 되었고 이 도서전의 주제라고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무래도 시대에서 이어졌다 끊어졌다 하는 것들은 저희 삶이지 않을까? <laughs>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분들의 생계라든지 어떤 생활 방식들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긋닛이라는 단어가 그래도 이 사회를 좀 대변할 수 있는 개념? 기분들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사실 너무 큰 주제라 가지고 다른 분들이 어떻게 대답해 주셨는지도 좀 궁금한데 추천하고 싶은 책은 이오덕 선생님의 거꾸로 사는 재미라는 책이 있어요. 농촌의 한 선생님이 쓰신 수필인데 시골 생활, 어떤 자본주의 세상과는 좀 동떨어진 자연이 주는 가치들, 우리의 지금 이 평범한 삶에서 사람과 사람 간의 이야기들, 짧은 짧은 에피소드가 담겨있는 책인데 우연히 저도 헌책방에서 이 책을 발견해서 재미있게 읽고 있는데요. 어쨌든 이 코로나 그리고 현대사회에 이 끊어진 어떤 막 이런 거 말고 이 시대가 좀 잃어버린 것들, 잃어버린 가치들 담고 있는 따뜻하고 귀여운 그런 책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책을 추천드릴 수 있지 않을까. 솔직히 이게 제일 어려운 질문인 것 같은데요. <laughs> 지금 당장 생각나는 것은 제일 근래 발매한 음악 자유, 잃어버리기 너무 쉬운 가치, 잃어버리기 너무 쉬운 단어, 하지만 곁에는 늘 있고 항상 그 가치를 찾아서 자유라는 걸 좀 헤매어야 하는 그런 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자유라는 곡이 말씀하시는 그 도서전의 큰 테마와 그나마 좀 닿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도서전이 계속해서 열릴 수 있다라는 것이 참 전 좋은 것 같아요. 책이라는 것이 점점 뭐랄까 희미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가끔 들거든요. 왜냐면 다들 사는 거 참 팍팍하고 먹고 살기도 참 바쁜데 책이라는 것을 일상생활에 가까이 두기가 참 어려운 것 저도 좀 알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한테 얼마나 큰 그것들이 모여서 재밌는 <laughs> 세상을 만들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서 비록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막 오프라인에서 부대끼기는 참 어렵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라도 그리고 오프라인으로도 열릴 수 있게 돼서 저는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. 제가 뭐랄까 이 도서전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큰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책임감도 <laughs> 생기고 열심히 읽어야지 그런 생각도 들고 함께 해주시는 그 다른 분야에 정말 제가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함께 할 수 있고 아무쪼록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뿐만이 아니라 꽤 많은 분들께 좀 더 흥겹지만 묵직한 그런 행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많은 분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저도 마찬가지고요. 저는 황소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